본인 확인을 위한 아이핀 신규 발급 안내입니다. 아이핀이란 인터넷상 개인식별번호로 주민등록번호를 사용하지 않고도 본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무료 개인정보보호 서비스입니다. 각종 웹사이트에서 회원가입 시 본인 확인 방법으로 아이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이용하면 보다 안전합니다. 먼저 포털에서 공공 아이핀을 검색하여 공공 아이핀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아이핀 마이핀 회원가입을 클릭하고 본인에게 맞는 회원가입 유형을 선택합니다. 14세 이상인 경우 본인이 직접 발급받을 수 있지만 14세 미만의 학생이 아이핀 아이디를 발급받으려면 부모님의 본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각종 약관에 동의하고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공인인증서가 있다면 법정 대리인 공인인증서를, 없다면 주민등록 확인 시스템이나 방문 신청 중에서 본인인증 방법을 선택합니다. 법정 대리인 공인인증서를 선택하는 경우 학생 개인정보와 법정 대리인의 개인정보를 입력합니다. 공공 아이핀 아이디는 자녀가 본인 확인을 위해 사용하는 아이핀 가입 아이디입니다. 이렇게 아이핀 회원가입 정보 등을 순서대로 입력하고 다음 화면을 클릭합니다. 팝업창에서 법정 대리인의 공인인증서를 선택하고 암호를 입력한 다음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법정 대리인의 본인인증과 함께 14세 미만의 아이핀 회원 가입이 완료됩니다. 가입한 자녀의 아이핀 아이디는 주민등록번호를 대신하여 본인 확인을 할 수 있으므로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잊지 않도록 합니다. 아이핀 아이디는 나이스 학생 학부모 서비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터넷 서비스에서 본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이핀 아이디로 나이스 학생 학부모 서비스에서 본인 확인을 진행해 주세요.